감사드립니다. 예. 강서 FM 개소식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.
마을에서 저희를 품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강서 에프엠이 여기까지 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
참석하신 우리 모든 중요하신 여러분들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여러분들 하시는 일에 늘 잘 되시길 그런 바라는 마음 드리겠습니다.
앞으로 인터넷뿐만 아니라 앱상에서 에스엔에스상에서 우리 그 에프엠 강서가 좀 발전하기를 상당히 기대합니다.
삼 년 만에 이렇게 스튜디오를 단장하고 개소식을 하니까 감회가 새롭고요. 또 개소식에서 많은 사람들이 축하해주러 어, 오셔서 참 뿌듯합니다. 강서 에프엠의 존재 이유는 역시 어, 마을 주민 디제이들이 아닐까 싶어요. 그 디제이들이 나의 이야기를 하고 또 마을과 소통하고 어, 주민을 만나고 또 지역을 연결해주는 그런 미디어 단체로 성장하고 싶습니다.
강서 에프엠 화이팅!
삼 년의 시간 동안 이렇게 공간을 마련하고 또 회원들끼리 단합하고 여기까지 이끌어온 만큼 이제는 어, 마을에 강서 에프엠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조금 더 다가가면서 제가 해야 할 일, 또 우리 강서 에프엠이 해야 할 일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강서 에프엠 파이팅! 강서 에프엠을 첫 시작할 때 마을에서 저희를 품어주셨던 것처럼 저희도 이제는 조금 더 성장해서 주민을 품고 지역을 품는 그런 단체로 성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